정적은 공포를 먹고 자란다. 쇼핑몰에 갇힌 지 6시간이 지났다. 처음에 비명과 절규는 오래전에 잦아들었고 이제 남은 것은 희미한 비상등 불빛 아래 흩어져 앉은 생존자들의 무거운 침묵뿐이었다. 모든 출입구의 강철 셔터는 꿈쩍도 하지 않았고 스마트폰의 신호는 먹통이 된 지 오래였다. 세상과 완벽하게 단절된 거대한 관속이었다. 책을 든 남자는 기둥에 등을 기댄 채 이 비현실적인 고요를 견디고 있었다. 처음 한두 시간 동안은 모두가 힘을 합쳐 탈출구를 찾으려 애썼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몇 명이 더 비명과 함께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다. 아무도 그 이유를 몰랐다. 그저 혼란 속에서 누군가와 스쳤을 뿐인데 한순간에 검은 먼지가 되어버리는 끔찍한 광경. 이제 사람들의 눈에는 희망 대신 짙은 피로와 서로를 향한 맹목적인 불신만이 남아있었다. 그때 그 팽팽한 침묵을 깨는 소리가 들려왔다.
이게 다 당신 때문이야.
셔터 앞에서 중년 부부가 서로를 탓하며 삿대질을 하기 시작했다. 억눌렸던 공포가 분노가 되어 터져나온 것이다. 감정이 격해진 아내가 남편을 거칠게 밀쳤다. 남편은 중심을 잃고 비틀거리며 아내의 쪽으로 넘어졌다. 그것은 이제껏 일어났던 그 어떤 소멸보다도 명확한, 모두가 숨죽이고 지켜보는 가운데 벌어진 일이었다. 마치 검은 잉크가 물에 번지듯 부자연스러운 어둠이 그녀의 발에서부터 서서히 그러나 명확하게 퍼져나갔다. 여자는 그제야 자신의 발에 일어난 끔찍한 변화를 감지하고 비명조차 지르지 못했다. 공포에 질린 그녀의 시선은 자신의 발이 검은 입자로 변해 허물어지는 것을 그저 망연히 따라갈 뿐이었다. 그녀의 몸이 발, 다리, 허리 순서로 마치 오래된 천에 울이 풀리듯 조용히 해체되어 바닥으로 흘러내렸다. 목에서 새어나온 것은 비명이 아닌 바람 빠지는 공허한 소리였다. 10초도 채 되지 않아 한 사람이 서있던 자리에는 한 줌의 검은 먼지와 그녀의 핸드백만이 덩그러니 남았다. 남편과 그 광경을 목격한 모든 생존자들은 충격과 공포로 얼어붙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서로에게서 몇 걸음씩 더 물러났다. 체격 좋은 남자와 젊은 커플은 근처 어두운 의류 매장 안으로 황급히 뛰어들어갔고 책을 든 남자는 다시 기둥 뒤로 몸을 숨겼다. 그는 기둥에 등을 기댄 채 가쁜 숨을 몰아쉬었다. 머릿속이 아수라장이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이전의 혼란 속 죽음들과는 달리 방금 전의 소멸은 너무나도 명확한 단서를 남겼다. 혼란스러운 시선이 저도 모르게 비극이 시작된 곳으로 향했다. 남편은 아내가 사라진 자리에 주저앉아 넋나간 표정으로 바닥에 검은 먼지를 쓸어보고 있었다. 그런데 책을 든 남자의 눈에 무언가 기이한 것이 들어왔다. 남편의 무릎 옆 매끄러운 대리석 바닥 위에 이전에는 없던 검고 작은 얼룩이 있었다. 마치 진한 산성 용액이 떨어진 것처럼 그 부분만 돌의 문양이 녹아내리고 미세하게 부식되어 있었다. 얼룩의 위치가 이상했다. 아내가 서있던 자리도 남편이 넘어진 자리도 아니었다. 그것은 그들이 서로 엉켰던 바로 그 지점, 비상등 불빛이 환하게 비추던 바로 그곳에 새겨져 있었다. 그 순간 그의 머릿속을 스치는 섬광 같은 깨달음. 모든 조각이 하나의 끔찍한 가설로 맞춰졌다.
넘어진 충격 때문이 아니야. 그렇다면 남편도 무사하지 못했겠지. 무언가 달라. 저 얼룩, 그들이 엉켰던 바로 그 지점에 있어.
빛이 비추던 곳에.
바로 그때 쇼핑몰의 비상등이 불규칙하게 점멸하기 시작했다. 빛이 바뀔 때마다 공간의 명암이 어지럽게 교차하며 모두를 위협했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다시 한번 패닉에 빠져 그저 더 어두워 보이는 구석으로 무작정 내달리기 시작했다. 책을 든 남자는 기둥 뒤에서 뛰쳐나와 절박하게 외쳤다.
멈춰요. 움직이지 마세요. 서로 떨어져요. 빛이 있는 곳에서는 절대 닿으면 안 됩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겁에 질린 사람들의 비명과 거친 숨소리에 묻혀버렸다. 아무도 그의 말을 듣지 않았다. 그저 미친 사람 취급을 하며 그를 스쳐 지나갈 뿐이었다.
안 돼.
그의 외침이 끝나기도 전에 어두운 옷가게로 함께 달려가던 젊은 커플 중 여자가 발을 헛디뎠다. 그녀를 붙잡으려던 남자의 손이 그녀의 팔에 닿았다. 바로 그 순간 깜박이는 비상등 불빛이 두 사람을 환하게 비췄다. 그리고 여자는 소멸했다. 이제야 몇몇 사람들이 책을 든 남자의 말을 떠올리며 공포에 질린 눈으로 그를 쳐다보기 시작했다. 그들이 다음 어둠을 찾아 조심스럽게 이동하던 중이었다. 갑자기 2층에서 콱콱 하는 굉음과 함께 거대한 간판이 아래로 떨어졌다. 천장에서 떨어진 조명 중 색상인 조명 몇 개가 바닥에 부딪히며 깨졌고 산산이 부서진 조명 파편에서 강하고 넓게 퍼지는 빛이 쏟아져 나오며 주변을 환하게 밝혔다.
피해요.
체격 좋은 남자가 소리쳤다. 패닉에 빠진 사람들이 반사적으로 흩어지다 뒤엉켰다. 그 과정에서 책을 든 남자가 비틀거리며 바로 옆에 있던 체격 좋은 남자의 팔을 붙잡고 말았다. 두 사람은 깨진 조명이 만들어낸 환한 빛 속에 있었다. 모두가 숨을 멈췄다. 책을 든 남자는 자신의 죽음을 예감하고 눈을 질끈 감았다. 1초, 2초, 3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왜 괜찮지?
생존자들의 얼굴에 당혹감이 스쳤다. 규칙이 틀렸던 것일까? 안도감이 피어오르려던 바로 그 순간이었다.
안 돼.
비명은 전혀 다른 곳에서 터져나왔다. 방금 전에 소동을 피해 혼자 저만치 떨어져 있던 한 여학생이 갑자기 그 자리에 멈춰 서서 자신의 몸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그녀는 누구와도 접촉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의 발끝부터 부자연스러운 어둠이 명확하게 퍼져나가고 있었다.
왜 나한테? 아무하고도 닿지 않았는데.
그녀의 절규는 곧바람 빠지는 공허한 소리로 변했고 순식간에 한 줌의 검은 먼지가 되어 바닥에 쓰러졌다. 비명조차 나오지 않는 완전한 침묵. 가설은 무너졌다. 규칙은 이게 아니었다. 빛 속에서 닿아도 살 수 있고 닿지 않아도 죽을 수 있다. 그렇다면 대체 이 지옥의 진짜 규칙은 무엇이란 말인가? 절망적인 상황 속 책을 든 남자는 필사적으로 해결책을 찾았다. 이제 규칙 따위는 믿을 수 없었다. 그가 유일하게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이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는 이 공간을 벗어나야 한다는 것뿐이었다. 그는 주변을 둘러보다 1층 가장 어두운 구석 깊숙이 자리 잡은 영화관을 발견했다.
저기, 영화관. 저 안은 창문 하나 없어요. 일단 저 안으로 들어가서 문을 닫으면 최소한 이 공간에서는 벗어날 수 있어.
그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확신이 아닌 절박함이 묻어 있었다. 모두의 시선이 그 희미한 희망을 향했다. 체격 좋은 남자가 결심한 듯 입을 열었다. 좋아. 내가 앞장설 테니 모두 나한테서 떨어져서 영화관으로 움직인다. 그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구석의 어둠 속에서 작은 형체가 움직였다. 어린아이였다. 아이는 천진한 목소리로 하지만 모두를 향해 분명하게 말했다.
술래는 하나면 충분하지 않아.
아이가 자신의 발밑 바닥에 드리워져 있던 이치에 맞지 않는 어둠을 향해 다정하게 속삭였다.
이제 네가 놀 시간이야.
그 순간 아이의 발밑 어둠이 일렁이기 시작했다. 평면의 어둠이 아니었다. 그것은 부피를 가지기 시작했다. 바닥에 쏟아진 검은 잉크가 스스로 생명을 얻어 솟아오르듯 바닥에 어둠이 스르르 일어나 입체적인 검은 형체가 되었다. 각성한 존재가 천천히 고개를 들어 경악하는 생존자들을 바라보았다. 아이의 나지막한 웃음소리가 정적을 갈랐다.